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이 웨이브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현재 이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웨이브 코인 역시도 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약간의 시간만 더 있다라고 한다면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큰 걱정 없이 웨이브 살펴보기 괜찮다라는 것인데, 현재 나오고 있는 내용들 뭐가 있고 우리 어떤 걸 주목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카톡방엔 1기방엔 대략 1360분, 2기방엔 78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며 총합 2100분 이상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드리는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고 이러한 도움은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도움과 수익의 연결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걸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저희의 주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2100분의 분들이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호재 그리고 일정이 완벽하게 갖춰졌을 이 타점에 2100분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을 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익의 내역을 한번 보게 된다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작게는 10에서 20% 사이, 많게는 그 이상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창출해 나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9월 달에 최근 추석이 있어갖고 중간에 비어있는 공간은 있지만 9월 7일 카이버 네트워크로 마찬가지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고요. 9월 4일 스테픈과 시바이누로, 그리고 9월 1일 날 아발란체로, 그리고 그 전에는 니어 프로토콜, 이더리움 클래식, 샌드박스 12 등등등 많은 종목으로 수익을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해 나갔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혼자서 매매를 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2000분이 넘는 분들이 동시에 타점을 공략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보다 싼 가격에 사가지고 보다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이는 이런 정보들이나 이러한 수익들 보실 수 있으니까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숫자 7 남겨주시게 된다면 이 문자를 확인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링크 한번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 해보고 싶다면 문자 7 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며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웨이브 관련된 부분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어떤 걸 중심적으로 봐야 되나요? 러시아죠. 자, 최근에 러시아가 이 암호화폐 이 국가 간의 결제를 위해서 뭐 다양한 규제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자, 어제 정확하게 이렇게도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국가 간 암호화폐 결제, 이르면 내년에 도입할 예정이다. 지금 중소기업들의 이제 압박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것인데, 자, 그러면 중소기업이 실제로 이용을 많이 하겠죠. 그러면 엄청난 액수는 아니기 때문에 각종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해서 뭐 웨이브나 리플 같은 코인이 이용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주변국과 함께 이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노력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인 USDN도 보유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쪽 시장이 확실히 이 가상화폐 사용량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한동안은 가장 top에서 위치를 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자세히 안 나와 있는데 다른 코인들 보시면은 지금 이 국가 간의 결제에서 어떻게든 한몫을 좀 차지하기 위해서 각종 코인들이 DApp을 통해서든 직접 해서든 지금 새로운 서비스들을 꾸준하게 런칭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이미 벌써부터 했다든가. 근데 러시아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국의 코인이 있는데 굳이 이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거기서 거기라면 해외 코인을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그렇기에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시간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비교 우위를 차지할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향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러한 그림을 생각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있다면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방금 말씀을 드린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생각하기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아니, 수렴을 이렇게 했고 이 바닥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려는 시도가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막 손절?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약간만 머리 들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매수를 해도 되는 거예요, 이런 자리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러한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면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단순합니다. 이제는 어떻게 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것만 고민하면 돼요. 5% 먹으려고 웨이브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러한 상승보다 훨씬 더 커다란 이러한 상승을 기대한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걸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본 것처럼 호재도 분석을 하고 향후에 나올 일정까지 봐가면서 이에 맞는 전략 대응을 맞춰나가야 된다.
일단 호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러시아 관련된 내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이것 이외에도 뭐 이란 지역에서 지금 비트코인 결제를 최근에 이제 원유를 팔면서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후속 뉴스나 혹은 이 제3 지역, 그러니까 지금 뭐 원달러가 다시 최근에 달러가 없어가지고 국가부도에 대한 이야기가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지역들의 이 가상화폐에서 이슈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다 더 편하게 쉽게 이 정보들 얻고 싶다, 이 남들보다 먼저 영상보다 빠르게 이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고 싶으시면 카톡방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략 대응 방법을 바탕으로 매수 매도 타점 역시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셔서 조금이라도 쉽게 괜찮은 결과 하나씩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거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되겠다. 자, 현재 카톡방에는 1기방 대략 1360분, 2기방 대략 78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며 합쳐서 2100분 이상이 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활동을 해주시고 있는 걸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입장을 해주신 데에는 제가 드리는 정보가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만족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이 퀄리티 높은 정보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실시간으로 보기 힘든 이 주요 외신 뉴스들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요 코인들의 공시 일정과 차트, 매매 타점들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것들 일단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되겠고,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2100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바로 어제, 자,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은 제가 이렇게 싹 정리를 해본 건데, 자, 작게는 10에서 20%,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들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외에도 최근의 내역을 한번 보게 된다면 9월 7일 추석 전에 카이버 네트워크를 통해서 마찬가지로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시바 이누와 스테픈을 통해서 큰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었고, 자, 그 전에 9월 1일 날엔 아발란체를 통해서 이런 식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8월 달에도 10번 이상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갔는데 9월에 휴일을 제외한다라고 하면은 나쁘지 않은 결과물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역시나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단순하게 차트가 좋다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호재와 향후에 나올 일정들 모두 보고 여기에 타점이 마련이 되었을 때 혼자 하는 것이 아닌 2100분이 동시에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요. 그동안 혼자 해서 수익을 못 봐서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빠르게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저희와 함께 이렇게 넥스트 종목 들어오는 걸로 수익 하나씩 맛보시며 손실을 줄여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따지는 게 많다 보니까 매일매일 나가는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번 나갔을 때 성공률 높고, 그리고 이 성공률 높은 매매를 오늘 아니면 내일 한 번 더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자, 입장 방법 알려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숫자 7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링크 클릭 한 번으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다음 타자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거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모든 것들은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 꾸준하게 많이 내신다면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건이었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코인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